귤 주문했대. 아빠 귤. 야, 아빠 귤 너무 큰 거 아니야, 지우야? 응, 아빠. 아빠가 귤 주문했는데 너 너무 큰 거 가져가는 거 아니야? 아빠? 아빠 거기 있어? 아빠가 왜 거기 있어? 응, 아빠가 귤 냠냠냠 했어? 아빠! 아빠가 귤 주문했대. 그런데 아빠 귤.
아빠
귤. 응, 아빠가 귤. 아빠가 귤 주문했다고. 어, 귤. 아빠가 귤 주문했지. 먹어볼래?
우와.
우와, 뭐가 우아야, 지우야?
우와.
우와, 어떤 게? 어어, 조심해. 어, 엄마 까줄게. 비행기 슝 했어? 따따따따 비행기 슝 날아라. 엄마 다시 또.
하나,
떴다 떴다 비행기 날아라.
음, 음, 음,
그걸 어떻게 할 거야? 날아라. 거기 붙일 거야? 따따 지우가 붙여봐. 따따따따 비행기 지우가 붙여봐.
이,
날아. 아, 잘 안 됐어? 떨어졌어? 엄마 다시 도와줄까? 할 수 있겠어? 이렇게 이렇게 해줘. 해봐, 지우가 한번. 그리고 엄마가 안 되면 도와줄게. 안 돼, 안 돼? 돼, 해봐. 음, 그랬어? 여, 아니, 그것도 아니야. <laughs> 여기, 여기. 그렇지. 해봐. 우와, 지우가 했다. 아니, 뭐가 아니야? 아, 아 그렇게 안 했어? 따따따따 비어. 그건 뭐야? 동그라미? 동그라미야? 동그라미? 어? 따따따 끼꾸? 아, 우, 똑똑 할 거야? 이거 뭐야? 우와, 지우가 이것도 붙였네. 따따따따 비, 슈. 슈.